안녕하십니까. 이경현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는 팔월 이십일 삼성전자 서울 알앤디 캠퍼스에서 제삼 회 삼성보안기술포럼을 개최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칠 년부터 보안기술 분야의 저변 확대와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 삼성보안기술포럼을 매년 개최해왔습니다. 삼성보안기술포럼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국내외 정보보안 분야의 전문가들과 주요 관계자, 학생들이 소통하는 교류의 장으로 기조 강연과 패널 토의가 진행되는 보안기술 워크숍, 해킹 체험존 등으로 구성됩니다. 삼성리서치 조승환 부사장은 보안기술 선도기업으로서 보안 관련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기술 교류를 강화할 것이며 앞으로도 학생들이 중심이 되는 참여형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